블랙박스샷. <laughs> 가는데 얼마 걸리? 삼 분 딱 좋다. 삼 분이 필요하댔어. 어차피 소리 쓸 건 아닌 것 같으니까.
근데 막 너네 왜 얘기했어? <laughs>
쏘리. 진짜 블랙박스. 근데 이럴 거면 그냥 집에 있는 블랙박스 <laughs> 영상 쓰면 되는 건가? <laughs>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문득 내가 좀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건가? 이거 세워놓을 수 있나?
여기 될걸?
근데 뭔가 거기 두면 안 될 것 같아.
근데 문제는 오백 미터 뒤에 도착이야.
아, 어, 히. 아니야, 이 분만 더 찍으면 돼. 딱 이 분 걸린대.
어차피 사당 쪽으로 같이 갈 거니까.
아니야.
아니 사당에서 가는 게 훨씬 편하지 않아?
완전.
그지?
응. 사당한 데서 사당까지 갈 거면 과천까지 가자 그러려고 했잖아. <laughs>
사당에서 과천이 가까워?
차, 차 타고 삼십 분?
얼마 안 걸리네.
음, 근데 거기가 자주 막혀서 실은 교통이 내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 라고 하는 게 막히는 구간이 있어. 그 양재 구간이랑 사당 구간.
어, 어, 알아.
어, 그래서 그, 어, 그럴 거, 그렇게 거기밖에 길이 없으니까 거기 막히는 거잖아.
거기 헬이잖아.
그래서 그게 진짜 교통이 좋은 게 맞나? 라는, 갈 길이 있다고 교통이 좋은 건 아니지 않나? <laughs> 약간 이런. 그래서 맨날 요즘 그런 상상해. 나르는 차가 있었으면 좋겠다.
근데 우리 이렇게 얘기하잖아. 내 생각엔 우리 아이들 셀 때 나올 것 같아.
아, 그럼 이제 그 일, 일, 이, 삼, 사 차선이 일 다시 일, 일 다시 이런 식으로 있는 거 아니야?
그치, 그치, 그치. 어, 이제 높이가 있는 거지.
어.
내 생각엔 있을 거.
그거는 진짜 보고 싶다. 빨리 안 죽고 싶다. 한 평생 살고 싶긴 해.
죽기 전에 나오지 않을까? 진짜?
응. 다 나보고 특이하대.
나는 언니가 평생 살면 나도 재밌을 것 같아.
그치? 뭔지 알지?
응.
그러니까 이게 너나 뭐 오빠나 그런 사람들이랑 평생 살고 싶어. 아, 세상이 이렇게 됐어 <laughs> 이러면서.
우리 때는 말이야! 이렇게 하면서.
어, 막 안 아프면 안 아프고 평생 살고 싶어.
그럼 재밌어.
응. 돌아왔다. 내가 미팅할 때 많이 가는 카페야.
음.
나름 이 영상이 꽤 액티브한데? 아, 뒤로 들어가야 되는구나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곳을 갈 겁니다.
이어서 오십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
오빠한테 혼날 것 같긴 한데.
지연아, 이런 영상 필요 없어.
쏘리. <laughs>